안녕하세요 여러분, 돈 버는 얘기하는 챔입니다. 여러분 요새 정말 주식 시작 많이 하시죠? 오늘은 입문자분들을 위해서 주식 투자하는 데 필요한 필수 용어, 핵심 용어 열 가지를 설명하는 내용을 압축해서 전달해 드리려고 해요. 어, 실제로 여러분들이 종목 보실 때 사용하실 수 있게끔 국민 주식인 삼성전자 예를 들어서 재무제표부터 부채비율, 마진지표, 배당성향, 밸류에이션 지표인 PER, 피비알까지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참고로 이번 영상을 보시기 전에 요 재무제표 기본 영상을 보고 오시면 여러분이 훨씬 더 이해가 수월하게 되실 겁니다. 그러면 요 영상을 보셨다고 가정하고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아래는 기업이 보유한 것을 나타내는 대차대조표, 그리고 벌고 쓴 것을 나타내는 손익계산서를 간단하게 도식화해 놓은 거고요. 어, 그 아래에 노란색 박스 안에 있는 여러 용어들이 음, 주린이 분들도 알아두셔야 하는 기본 용어 열 가지를 정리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재무제표를 보면서 각각의 용어가 어떤 의미인지 한 번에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실제 숫자를 써보면서 좀 익혀볼게요. 어, 어떤 회사가 준비물, 자산을 삼백오십조 원어치를 어, 갖고 있고 이 삼백오십조 원 중에서 남한테 빌려온 돈은 약 백조 원, 그리고 주주들의 돈은 음, 이백오십조 원이 들어갔습니다. 어, 부채와 자본을 합하면 항상 자산과 수치가 같아져야 해요. 그럼 이 회사는 이렇게 삼백오십조 원 가량의 어, 준비물, 자산을 가지고 열심히 어, 영업을 해서 한 해 동안 어, 벌고 쓴 내역을 여기 오른쪽 손익계산서에 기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 회사는 매출을 약 이백삼십조 원 정도를 벌었고 이 중에서 원가랑 음, 판관비를 제외하니까 삼십조 원이 남았고요. 이백조 원이 비용으로 빠진 거예요. 그 외에 금융비용이나 세금 등을 다 떼고 어, 주주의 몫으로 약 이십조 원 가량이 남았습니다. 그러면 주주들은 이 이십조 원에 대해서 어떤 결정을 할 수 있냐면, 아, 이거 당장 우리 현금으로 회사에서 인출을 해서 뽑아서 나눠 가지자라고 하는 현금 배당을 결정할 수 있고, 아니면 아, 근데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 일어날지 모르니까 이걸 일단 회사 내부에 저장해 놓고 나중에 뭐 공장을 증설을 해야 된다던가 뭐 해외 진출을 하는데 자금이 필요하다던가 그런 식의 일이 생길 때 사용하자라는 식으로 유보를 결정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일단은 배당을 하지 말고 우리가 모두 회사 내부에 유보해 두자라고 하면 이 이십조 원이라는 금액은 회사가 보유한 것을 음, 나타내는 대차 대조표상의 이익잉여금이라는 계정에 쌓아 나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 대차 대조표상의 이익잉여금에 플러스 이십조 원이 들어오면서 원래 이백오십조 원이었던 자본이 이백칠십조 원으로 늘어나게 되고 자산은 삼백칠십조 원으로 양변이 음, 숫자가 같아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회사가 일 년, 이 년, 삼 년 영업을 계속하게 되면 어, 매년 벌어들인 순이익이 이익잉여금 계정에 쌓이면서 자본과 자산 역시 음, 꾸준히 늘어나는 안정적인 그림을 그리게 되는 거죠. 그럼 음, 아래에 노란 박스에 있는 부채 비율부터 PER, 피비알까지 각각의 용어들을 체크해 볼 텐데요. 우선 부채 비율 같은 경우는 대차대조표 상의 오른쪽 음, 부채와 자본을 가지고 계산을 한 데이터예요. 어, 부채를 자본으로 나눠서 계산을 하게 되고 지금 이 예시에서는 백조 원을 이백칠십조 원으로 나누어서 음, 삼분의 일을 조금 넘는 수치겠죠. 그래서 약 사십 퍼센트의 부채 비율을 보이고 있는 회사이고 어, 이 부채 비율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백 퍼센트 내외 정도가 어, 괜찮은 회사다라고 평가를 받고 부채 비율이 낮을수록 어, 남의 돈을 덜 빌려온, 빚을 덜 낸 회사이기 때문에 안정적이다라고 평가를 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 부채 비율이라는 수치는 이 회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 그 속해 있는 업종에 따라서 달라지는 경향이 있고요. 일반적으로 뭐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즉, 어, 남한테 빌려온 돈이, 음, 주주들의 돈인 자본 대비해서 네 배, 다섯 배나 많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되는 회사는 건강하고 안정적인 회사가 아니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부채 비율은 이 회사의 안정성을 평가를 하는 대표적인 지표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음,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의 매년 성장률을 확인을 해라 라고 합니다. 음, 이 수치는 지금 오른쪽에, 어, 손익계산서상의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이, 어, 하, 작년, 올해, 내년 어떤 식으로 변해가는지 증가율을 계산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올해 이백삼십조 원을 벌었던 회사인데 내년에 이 수치가 뭐 이백육십조 원, 사십조 원, 삼십조 원 이런 식으로 안정적인 성장을 보인다면 이 회사는 어, 이익이 성장하고 있는, 음, 괜찮은 회사다라고 평가를 받는 것이고, 다음으로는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 데이터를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영업이익률은 영업이익을 매출액으로 나눈 값, 그리고 순이익률은 순이익을 매출액으로 나눈 값으로 계산을 하게 됩니다. 어, 즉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순이익률이 약 십 퍼센트, 영업이익률이 약 십오 퍼센트 정도가 나오는 회사이고요. 물건을 팔아서 같은 수준의 매출액을 기록을 해도 비용 통제를 너무 잘해서 내 몫으로 떨어지는 순이익이 큰 회사가 있다면 음, 이 회사가 그렇지 않은 회사보다 좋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이런 회사를 수익성이 좋은 회사, 마진을 잘 뽑는 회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순이익률이 십 퍼센트 정도 나왔는데 업종마다 다르지만 어, 평균적인 순이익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굉장히 경쟁이 심한 업종들 있죠. 가격 인하 경쟁을 많이 하는 뭐 유통업계라든지 이런 회사들은 지금 뭐 순이익률이 이, 삼 퍼센트대까지 낮은 음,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마진 데이터까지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으로 보는 데이터는 ROE 그리고 알오에이라는 지표입니다. 알오이는 순이익을 자본으로 나눠서 계산을 하게 되고, 알오에이는 순이익을 자산으로 나눠서 계산을 합니다. 어, 순이익은 손익계산서상에서 뽑는 데이터가 되고, 분모에 들어가는 자본이나 자산 데이터는 대차대조표상의 자본과 자산으로 계산을 하게 되는데요. 이 알오이라는 데이터는 주주 입장에서의 수익률이다라는 말로 어, 얘기를 많이 해요. 극단적으로 이 회사가 통째로 다, 음, 한 사람 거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 어, one and only 유일한 주주 입장에서는 내 돈을 이백칠십조 원 가량을 투입을 해서 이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이백칠십조 원을 투자해서 매년 주주의 몫인 순이익으로, 어, 삼십조 원씩 뽑아 먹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이백칠십분의 삼십, 십일 퍼센트 가량의 알오이가 나오고 있는 회사죠. 지금 시중 금리가 일, 일 퍼센트도 채 안 되는 시대에 극단적으로 이백칠십조 원의 자금을 예적금에 넣어놓으면 일 퍼센트밖에 매년 수익을 못 얻는데, 음, 굉장히 좋은 수치라고 할 수 있겠고, 이렇게 알오이라는 데이터는 이 수치가 높을수록 주주 입장에서, 어, 많은 이익을 뽑아낼 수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아, 이 회사의 퀄리티가 굉장히 좋다라고 평가를 하게 돼요. 그리고 알오에이는 순이익을 자산으로 나눈 수치이고, 회사 입장에서 회사가 보유한 것 대비해서 매년 얼마만큼의 수익이 들어오느냐를 측정하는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가총액이라는 개념이 나오는데요. 어, 내가 이 회사를 통째로 내 걸로 만든다라고 할 때 주식을 모두 사들여야 하고, 그 주식들이 시장에서 거래가 되거든요. 코스피, 코스닥 시장에서 형성된 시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오백오십조 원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어요. 음, 오백오십조 원을 들여서 이 회사의 주식을 모두 사들이면 이 회사가 보유한 것들을 넘겨받고 자산을 갖고 영업을 해서 매년 버는 순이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배당 성향 같은 경우에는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이 회사가 벌어들인 순이익 중에서 주주들끼리, 이 회사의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끼리 논의를 해서 어, 이를 바로 우리 계좌에 현금으로 꽂는 배당을 할 것인지 아니면 미래를 대비해서 음, 다시 대차대조표상의 이익잉여금 계정에 어, 저장해 두는 유보를 할 건지를 결정을 하게 되고, 이 배당 성향 같은 경우는 배당을 결정한 금액, 음, 배당금을 순이익으로 나눈 수치가 돼요. 배당 성향이 높을수록 어, 번 돈을 주주들과 잘 나눠 가지는 회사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배당 성향이 약 사십 퍼센트 가량이에요. 벌어들인 이십조 원, 삼십조 원의 금액 중에서 사십 퍼센트인 십조 원 내외의 금액을 어, 주주들과 나눠 가지는 배당을 한다라는 것을 어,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밸류에이션 지표인 피이알과 피비알이 있습니다. 이 밸류에이션 지표는 아까 말씀드린 이 회사의 시가총액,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이죠. 어, 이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이 이 회사가 갖고 있는 것, 그리고 매년 벌어들이는 이 이익에 대비해서 비싼 가격에 거래가 되는 거야, 싼 가격에 거래가 되는 거야 라는 걸 확인을 하는 지표예요. 그래서 PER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을 순이익으로 나눠서 계산을 하게 되고, 피비알은 시가총액을 주주의 몫인 자본으로 나눠서 계산을 하게 돼요. 이 회사는 오백오십조 원을 약 삼십조 원의 순이익으로 나누면 이십 배, 그리고 오백오십조 원을 약 삼백조 원으로 나누면 두 배가 되겠죠. 피이알이 스무 배 라는 의미는 지금 이 회사를 통째로 산 다음에 매년 음, 이 회사가 삼십조 원 가량의 순이익을 꾸준히 번다라고 했을 때 처음에 투자한 오백오십조 원이라는 돈을 어, 약 이십 년 후에 모두 뽑아낼 수 있다는 의미이고, 내가 투자한 투자금을 빨리 회수할 수 있는 거니까 이 PER 지표는 낮을수록 저렴한 회사다라고 말을 하게 되는 거고, 다음으로 PBR 데이터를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 PER, PBR 모두 값이 작을수록 저평가되어 있는 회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PBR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절대적인 저평가 기준선이 있습니다. 한 배를 기준으로 해서 피비알이 한 배도 안 되는 회사? 어, 진짜 엄청 저렴하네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음, 왜 그러면 PBR 한 배가 어, 엄청 싸다라는 그 절대적 저평가의 기준선이 되는지 얘기를 해보면, PBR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을 자본으로 나눈 수치고, 지금 이백칠십조 원의 자본을 갖고 있는 회사를 시가총액이 이백오십조 원에 형성되어 있는 경우에 피비알이 한 배가 안 되겠죠. 어, 이백오십을 이백칠십으로 나눈 거니까. 이런 구조의 회사는 어떤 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냐면, 어, 이백오십조 원이 있어요. 그래서 이 회사를 통째로 사는 거예요. 그럼 대차대조표 상에 보유한 것들은 제 것이 됩니다. 보니까, 어, 자산이 삼백칠십조 원이고 남의 돈이 백조 원, 그리고 자본이 이백칠십조 원이니까, 어, 장부에 자산이라고 적혀있는 애들을 다 파는 거예요. 이제 이 회사 영업 안 합니다 하고 다 팔아서 삼백칠십조 원을 현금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이 중에서 남의 돈을 빌렸었던 거니까 백조 원을 갚고 남은 이백칠십조 원을 내가 가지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백오십조 원을 들여서 이백칠십조 원을 번 꼴이 되는 거니까 피비알이 한 배가 안 되는 종목은 이렇게, 어, 회사를 청산한다고 가정했을 때, 어, 청산치가 시장 가격보다 비싼 상태가 됩니다. 따라서 갖고 있는 걸 다 팔아도 시장에서 거래되는 것만큼의 돈을 만들 수 있으니까 피비알이 한 배가 안 되는 회사는 지금 저렴해도 너무 저렴한 상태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 피비알 한 배가 되는 시가총액 선을 음, 락바텀 선이라고 불러요. 종목별로 시장별로 다르긴 하지만 주, 주가가 하락을 해도 이 피비알 한 배선 아래로는 잘 내려가지 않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부채 비율부터 PER, 피비알까지 쭉 정말 많이 쓰고 꼭 알아두셔야 하는 핵심 지표만 정리를 해봤는데, 예로 들어서 숫자를 적었던 자산 삼백칠십조 원에 부채 백조 원, 음, 자본 이백칠십조 원, 그리고 이백삼십조를 매출액으로 벌어서 삼십조 원, 이십조 원 가량의 이익을 벌고 있는, 어, 이 회사가 바로, 어, 우리나라 국민 주식인 삼성전자입니다. 굉장히 부채 비율도 안정적이고 매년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성장이 나오고 있고, 순이익률 십 퍼센트에 영업이익률 십오 퍼센트, ROE 십 퍼센트대, 그리고 배당 성향도 원래 되게 낮았었는데 어, 십 퍼센트대에서 최근에 사십 퍼센트까지, 어, 많이 끌어올렸고, 최근에 주가가 급등하면서 피이알이 스무 배까지 올라왔는데, 뭐 앞으로 돈을 잘 벌어서 순이익이 더 늘어날 거니까 이 이십 배의 수치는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주식을 하려고 보면 아, 재무제표를 봐야 된다 이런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재무제표를 본다는 게 이 회사의 이제 대략적인 자산부채, 자본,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과 그 좀 더 디테일한 데이터들을 가지고 아래에 있는 이 각각의 지표들이 어느 정도의 레벨을 형성하고 있는지, 동종업계 회사랑 비교해서 뭐 하나 빠지는 구석은 없는지 등등을 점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핵심 지표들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